파격적인 혜택에 플러스 혜택에 통큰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네.
원래 3년 전 지금 분양가에서 입주 지원금을 1억 3천만 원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입주하신 분들은 중도금 이자를 거의 2,500만 원 정도 내셨을 거예요.
네. 네.
총 1억 5,500만 원 정도 혜택을 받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12가지 옵션이 무상으로 전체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세요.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원금호리첸시아 벌써 입주가 다가왔네요.
네, 맞아요.
와, 단지가 너무 깔끔하게 잘 조성이 돼 있고, 와, 굉장히 단지 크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자, 네, 그렇죠.
택지지구의 대단지 아파트죠. <laughs>
자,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수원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직영 팀장 이민숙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좋은 소식을 전해주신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왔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주 파격적인 혜택, 입주 지원금이 있다면서요?
네. 수원의 84 타입 아파트가 10억대를 넘었어요. 근데 저희 지금 84 타입이 거의 반값입니다.
그렇죠.
처음에 입주하셨던 분들보다 통큰 혜택을 드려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네. 네. 네.
그런 자세한 혜택은 단지 소개를 하면서 조금 조금씩 풀어보겠습니다.
와, 지금 너무 기대가 되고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네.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단지 소개하고 또 입지 안내해 드리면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네. 네. 네. 네네.
<laughs> 네.
<laughs>
자, 그렇다면은 또 급하신 분 있으세요.
네.
그러면 여기 우측에 상단에 번호 나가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번호로 연락 주시면 우리 전속 상담사 이미숙 팀장님께서 또 직접 안내해 주시나요?
네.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찬찬히 한번 설명 들어보죠. 네, 팀장님. 지금 수원금호리첸시아 또 입지가 또 서수원의 중심이잖아요.
네, 입지 깡패죠?
입지 깡패죠.
네.
<laughs> 입지 깡패인 이유를 또 지도가 나와 있는데 지도 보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수원 금호 리첸시아의 입지는 수원역 수인분당선하고 한 정거장이고요.
네. 네. 한정거장 고색역.
예.
네.
고색역에서는 도보권역의 직선거리 600m에 입지를 하고요.
아, 네네.
수원역 같은 경우는 1호선도 경유를 하지만 GTX 신호선이 강남 삼성역을 경유하는 노선이에요.
그렇죠. 아. 와, 삼성역까지 엄청 빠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한정거장 차이 고색역이네요.
예. 그렇죠. 예. 교통 대혁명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네.
예. 고색지구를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네네.
고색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고색역을 끼고 있고요. 도보권역으로.
네.
고색 1지구, 2지구입니다.
네네.
1지구 같은 경우는 아파트 3,500세대가 지금 예정을 하고 있고요.
엄청 대단지네요, 또.
예.
네.
이 지구 같은 경우는 리첸시아 포함해서 이런 아파트형 오피스텔, 아파텔 2,000세대 정도 예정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단지에서 서측 부근으로 해서는 권선 행정타운을 끼고 있고요. 예, 그 바로 옆에 보면 분당 차병원급의 종합병원, 덕산 종합병원이 착공을 해서 지금 공사 중입니다.
행정타운이, 네.
한창.
어마어마하게 큰 병원이잖아요.
그렇죠.
네.
고객님들이 지금 입지를 선택하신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서울과의 접근성, 강남 삼성역과 경유할 수 있는 수원역, GTX 신호선, 수원역하고 한정거장인 고색역이고요.
네. 네. 그렇죠. 네.
협의적인 입지를 보시면 고색역, 역세권, 고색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는 도보권 학세권, 그리고 행정타운을 끼고 있는 과천 청사타운 같이 행정타운 세권이고요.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병세권까지.
병세권까지.
예, 근데 거기에 더해서 탑동 이노베이션이라든가 수원 사이언스파크, 수원 공군비행장에 옮겨가며 스마트 폴리스까지 해서 주변에 금호 리첸시아를 둘러싸고 있는 업무지역, 일자리들이 판교 지역같이 어마어마하게 창출이 될 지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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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무지구가. 아, 그렇군요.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신다고 하면 이러한 프리미엄은 고객님들이 순수하게 고스란히 누리시는 겁니다.
네. 네. 뭐 엄청난 세권은 다 끼고 있으면서 일자리가 어마어마하게 넘쳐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다면은 뭐 배후 수요가 엄청 풍부해서 그러면 리첸시아가 주목을 받겠네요.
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신분당선 부은역까지 또 추가가 됐어요.
네.
예.
호매실역에서. 네.
광교가 지금 동수원이거든요.
아,
서수원하고 단절이 했던 게 교통으로 연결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광교까지 연결이 또 이렇게 되는군요.
네네. 예, 수인분당선, GTX, 그리고 신분당선까지 거의 사방에서 금호 리첸시아를 끼고 교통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와, 요즘은 뭐 서수원이 엄청 뜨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개발될 것밖에 없네요, 이곳은.
네, 맞아요.
네. 입지가 어마어마하게 훌륭하네요. 여기 좀 보면은 여기 이쪽에 좀 자세하게 또 나와 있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여러분들 여기 뭐 공원이며, 네.
1단지, 2단지, 예, 806세대 12개 동으로 이루어지고요.
12개 동이나,
네네. 지하 2층부터 지상 15층까지.
네. 15층까지.
네네.
네.
타운하우스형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지금 보시면 배치도가 이렇게 아파트같이 예쁘게 서울에선 보기 드문 판상형으로 배치가 돼 있고요.
네. 네. 판상형으로. 네.
예, 단지 안에 녹지라든가 어린이 놀이터, 주민 운동시설, 그리고 키즈스테이션이라든가, 그리고 1단지에 보시면 또 상업시설, 예, 상업시설까지 잘 돼 있어가지고요.
네. 네. 네.
집 안에서 상가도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커뮤니티라든가 모든 시설 이용을 할 수 있고요.
네.
종합병원, 그리고 학교, 행정타운, 교통까지 누릴 수 있는 쾌적한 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팀장님.
네.
그리고 개발 호재, 앞으로 또 어떤 것들이 좋아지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수원 금호 리첸시아의 프리미엄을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네.
수원 금호리첸시아 바로 옆에는 권선구 탑동 이노베이션 밸리라고 판교 테크노밸리 같은 업무지구가 8만 평이 확정이 됐고요.
네. 8만 평. 네.
바로 옆에는 수원역의 GTX C노선 강남 삼성역까지 약 30분 소요 예상되는 GTX C노선이 확정이 됐죠.
네. 30분. 네.
그리고 광교 호매실간 신분당선이 또 예정이 됐죠.
네. 네.
바로 옆에는 분당 차병원급의 706병상 덕산종합병원이 착공을 하고 2025년도 12월부터 개원 예정입니다.
네. 얼마 안 남았네요.
네네. 권선 행정타운이 서측에 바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네네.
구청이라든가 경찰서라든가 모든 관공서가 저희 단지 바로 옆에 둘러싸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수원시와 성균관대학교에서
네.
수원 R&D 사이언스 파크라고 입북동에 확정이 돼서요.
네.
이것 또한 수원 금호 리첸시아의 프리미엄을 올릴 수 있는 개발 호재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죠. 또 어마어마하게 또 멋지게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네.
서수원이 그동안 개발이 더디고 덜 됐던 이유가 양천구 강서구에 신월동, 신정동, 강서구 마곡지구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수원 공군비행장이 4km 이내에 자리 잡고 있어요. 화성 화홍지구로 옮겨가는 수원 공군비행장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게 스마트폴리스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주거, 업무, 상업, 복합지역으로 이것 또한 수원 서수원의 커다란 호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스마트 폴리스까지 다양한 호재들이 가득하네요.
네, 맞아요. 수원에서 이제 개발이 안 된 곳은 서수원밖에 없고요.
네.
서수원 중에서도 지금
네.
권선구의 고색 택지지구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수원 금호 리첸시아는 이러한 다양한 호재들이 집값을 올리는 프리미엄을 형성을 할 거예요. 모든 택지지구가 그렇듯이 개발이 다 끝나고 나면 고객님들의 프리미엄은 없어집니다.
아, 그렇죠.
그 프리미엄을 빨리 잡으실 분은 먼저 연락 주세요.
타입이 나와 있는데 지금 A, B, C 타입까지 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네네.
한번 볼까요?
A 타입, B 타입, C 타입인데요.
네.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고객님들이 니즈가 다 다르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있다가 실제 집을 구경을 할 거거든요.
네.
제가
기대됩니다.
실제 집에 가서 구석구석 잘 설명을 해드릴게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한번 이제 좀 나가 볼까요, 팀장님?
네네.
네.
<laughs> 네.
네, 팀장님. 네네. 지금 단지 조금 이따가 투어하도록 하고 안에 유니트 한번 볼까요?
네. 네.
예. 네, 지금 84A 타입.
네.
일단 신발장이 굉장히 넓어요.
예.
여기서부터 쭉.
아파트 84 타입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죠.
예.
84 타입도 이 정도로 많이 나오진 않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다 신발장 공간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쪽까지.
신발 많은 분들은 신발로 수납을 하면 되겠지만 보통은 네, 수납 공간으로 또 활용을 해도 괜찮겠죠.
예. 수납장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으세요. 네네.
네, 그리고 팀장님 여기 수납 공간 또 있죠.
네. 네. 입구에 들어오시면 A타입 같은 경우는 바로 팬트리 공간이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깊이 마련이 돼 있어요.
팬트리 공간. 네. 네, 팬트리 공간도 넉넉하네요.
네. 이것 또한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 거고요.
아, 그렇군요. 방 한번 먼저 볼까요? 그리고 방 한번 보면, 아,
네네. 네. 여기는 이제 A타입을 가변형을,
네, 방 두 개 사이즈를 이렇게 터서 사용을 하는 거네요.
예, 방. 그쵸. 요즘 이제 신혼부부라든가 소가족이 많기 때문에 1, 2인 가족분들이나 그리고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들 가장 선호를 하시는 타입이죠.
네, 그렇죠. 네. 여기에도 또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
네, 붙박이장 또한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네. 지금 여기 또 양쪽에 이렇게 해서 옷 수납 넉넉하게.
네.
수납 공간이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살다 보면은.
맞아요.
네.
예.
가구 들이기 싫잖아요.
예.
네. 근데 네.
오래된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 사실은 가장 망설이는 부분이 수납 공간이거든요.
네. 네. 아니, 저는 진짜 뭐 또 강조를 하지만 보통 오피스텔 이렇게 생기지 않았잖아요.
네.
이런 단지처럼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 밖에 보면은 그냥 아파트예요.
네.
아파트 단지예요. 근데 여기가 오피스텔이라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예, 맞아요. 고색지구에서는 하이엔드 주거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하이엔드급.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보면은 A, B, C 타입 이렇게 보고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 팀장님.
네. 네네.
와, 여기가 아파트지 무슨 오피스텔인가요?
<laughs> 주방 쪽 한번 보시겠어요?
네. 주방 한번 볼까요?
예, 전세대 다 주방에 양창으로 창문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냉장고 쪽 보이시죠?
네네.
비스포크 냉장고 포함해서요.
네.
12가지 무상 옵션이 계약자분 어느 분한테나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gasps> 와, 12가지 옵션이요?
네, 요즘 수도권에서 25평형 아파트 풀옵션 넣으시면 보통 3천에서 5천만 원 정도 훌쩍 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풀옵션 하나 주는 데 없는데 엄청난 혜택인데요.
그러게요. <laughs> 네네.
아, 지금도 보면은 손님들 많이 방문하고 계시네요, 팀장님.
네. 서울 쪽에서도 많이 오세요.
네. 그죠. 인기 많은 지금 현장입니다.
네네. 예.
자, 보통 이렇게 모델하우스 방문해가지고 이제 하면 한참 기다리기도 하고, 그리고 아, 이 집이 모델하우스하고 똑같이 안 나오면 어떡하나 걱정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어떻게 지어질지 궁금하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뭐 실제 하우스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고 그냥 바로 겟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laughs>
<laughs> 자, 여기는 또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는데 쫙 한 면을, 벽 한 면을 메웠어요.
예. 네네.
붙박이장으로.
네네.
그러니까 뭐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그렇다면은 드레스룸이, 아니, 여기 보면 문이 또 하나 있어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드레스룸이 또 있단 말이에요.
네.
와, 그러면 요즘은 정말 옷 부자들이잖아요. 사실 드레스룸 하나 가지고 모자란데 이런 부분은 정말 너무나 아주 좋은 구조네요.
그렇죠. 네. 네네.
부부 욕실을 한번 보면 여기는 샤워 부스가 이렇게 또 설치되어 있는데 타일 부분이 또 되게 고급스럽고 여기 밑에 바닥과 벽 타일이 되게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사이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따지기 때문에 아파트하고 별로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지금 유닛 확인 꼭 해보셔야겠죠?
네네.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예, 왜냐하면 그 광교 신도시의 뭐 포레나 광교라든가 일산 쪽이나 하이엔드급 이런 아파트형 오피스텔, 아파텔이 많잖아요.
네. 네네.
그때도 사실은 이런 걸 못 잡으신 분들이 그냥 설명으로만 오피스텔이라고 하니까 아, 오피스텔은 뭐 좁아, 취등록세가 높아 그런 단점 때문에 못 잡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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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금융정책이라든가 모든 게 이런 상품이 주택이 있으신 분들, 무주택자분들, 다주택자분들한테 활용할 수 있는 세금이라든가 대출적인 면에서 굉장히 유리한 분이 많으시니까요.
네.
그러한 상담도 우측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1대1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네. 네.
언제든지 편하시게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네, 팀장님. 지금 A, B, C 타입 중에 지금 여기가 B 타입.
네. 네, 84B 타입이세요.
맞죠? 네, B 타입 포인트.
B타입은 예, 특징적인 게 two bay 창으로 돼 있어요.
뭘까요? 아, two bay 창이다.
네네.
양쪽에 이렇게 창이 나 있네요.
그렇죠.
거실에.
네네.
아, 그게 지금 그러면 채광면에서 굉장히 지금 우수하고, 지금 여기가 이제 실제 하우스인데 지금 보면은 채광이.
그쵸. 양창형으로 돼 있고요.
네네.
창호 자체가 주상 복합에서 이런 two bay 창을 누리고 싶긴 한데 또 단열이나 그런 단점 때문에 주상 복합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84B 타입을 굉장히 선호를 하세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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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지금 보면은 오늘 날씨 조금 춥거든요.
네.
네, 안에 굉장히 따뜻하네요.
온화하죠. 네.
킨 거 아니죠?
안 켰어요.
지금 보면은 들어온 거 없는데 난방 안 들어왔는데 지금 따뜻한 느낌 그리고 온화한 느낌을 받고 채광도 굉장히 좋네요.
<laughs> 확인해 보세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팀장님 지금 타입, 세 타입, A, B, C 타입 살펴봤고요.
네. 네.
그리고 단지 투어까지 이렇게 마무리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은데, 와, 거기에다가 지금 파격 혜택까지 지금 주어지잖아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소문 많이 났어요.
그 소문 듣고 오신 거죠?
소문 듣고 왔는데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시크릿한 소문이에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팀장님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팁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요.
네. 네, 네. 우선 우측 번호로 기본 상담 먼저 해주시고요.
네.
저희 계약 조건은 지금 1,000만 원의 계약서 발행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잔금하기 전까지는 총 1,000만 원 포함해서 4천만 원까지만 준비를 하시면 되시고요.
네. 네.
입주 기간은 최장 4개월까지 드립니다. 그래서 즉시 입주하실 지금 전세나 월세를 찾으시는 수요자분들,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다주택이나 아니면 대출이나 세금 문제 때문에 투자 상품을, 갭 투자 상품을 소액으로 찾으시는 분들 모두 유용한 상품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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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현재 수원금호리첸시아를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한테 통큰 혜택은 원래 3년 전 지금 분양가에서 입주 지원금을 1억 3천만 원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입주하신 분들은 중도금 이자를 거의 2,500만 원 정도 내셨을 거예요.
네. 네.
총 1억 5,500만 원 정도 혜택을 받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네.
입주하실 때 또 오피스텔은 세금이 취등록세가 아파트에 비해서 비싸요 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은 어차피 아파트를 선택을 하실 때 옵션을 다 비용을 지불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12가지 옵션이 무상으로 전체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세요.
네.
일단 오셔서 빨리 실제 집을 구경을 해보시고 좋은 호실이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네.
그걸 먼저 고민을 하시는 게 더 빠른 혜택을 누리시는 지름길이시거든요.
네. 와, 오늘 지금 어마어마한 혜택 지금 팀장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어마어마한 입주 지원금이 지원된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12가지 무상 옵션이 지원된다.
네.
와, 여러분들 정보가 빨라야 돼요.
네, 네.
이런 정보는 놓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근데 또 이 영상을 보시잖아요.
네.
그럼 또 어떤 분들은 또 혜택 없나요? 그런 분들 있으세요.
<laughs> 욕심인가요?
그거는 이미숙 팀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파격적인 혜택에 플러스 혜택에 통큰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네. <gasps> 네, 여러분들 지금 꼭 이미숙 팀장님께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네.
네, 이거 놓치지 마시고 여기 전속 상담사 이미숙 팀장님께 연락 주시면 보다 빠르게 먼저 상담을 해보시고 방문 예약 잡아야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빨리 오시면 되는데 지금 많은 호실이 나갔잖아요, 사실은요, 팀장님.
네. 그렇죠.
그래도 좀 남아있는 호실, 괜찮은 호실들 있나요? 네.
그리고 고객님들이 가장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세금이나 대출 부분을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네. 네.
유선 상담도 가능하시니까요. 편하실 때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세금, 대출 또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실거주나 또 투자로 보시거나 그리고 전세 월세 구하시는 분들 모두 연락 주시면 되겠는 거죠.
네. 바로 입주 가능. 예.
네, 바로 입주가 가능한 수원금호리첸시아.
네네. 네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네네.
팀장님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는데요.
네.
자, 오늘 지금 빨리 연락을 주실 것 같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상담 감사합니다.
네.